안녕하세요. 논술구술 한입시사 김정환 강사입니다. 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현실 문제들이 있죠. 논술과 구술은 이런 현실 문제와 연결지어서 고민할 때 우리에게 유의미하게 남기도 하고 또 수험적으로도 훨씬 효과적으로 대비가 가능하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한 주에 두 개 혹은 세 가지 정도 그 주에 다뤄졌던 재밌는 혹은 의미 있는 기사들을 살펴보면서 논술과 구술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리고 여러 가지 사례들, 의미들 같이 챙겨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내용을 좀 살펴볼게요. 제가 제목을 검색 알고리즘이 사회 통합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달아봤는데요. 자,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쯤은 유튜브 활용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것을 검색해 봤겠죠. 예를 들면 아이스크림을 검색하거나 강아지를 검색하거나 이렇게 해봤을 거예요. 이 알고리즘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뭔가 좋아하는, 선호하는 것을 계속해서 추천해주는 어떤 이 유튜브의 논리 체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아이스크림을 검색하면 그 다음부터는 줄줄이 아이스크림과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오는 것을 경험해 봤을 거예요. 강아지는 어떤가요? 한 번 강아지를 검색해보면 그 다음엔 이런 강아지, 저런 개, 이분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강형욱 님이라고 하는데요. 강아지계의 대통령이라고 불리죠. 이렇게 강아지와 관련된 콘텐츠가 계속 나오게 되죠. 왜 그럴까요? 그쵸. 단순합니다. 왜냐하면 이 유튜브는 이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계속해서 제공함으로써 이 사람이 유튜브에 조금 더 오래 머물게 만들죠. 그리고 사용자가 오래 머물수록 더 많은 광고 수익을 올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알고리즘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사람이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제공해주죠. 자, 그런데 이것이 사회 통합과는 무슨 관련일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정치적인 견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정치적인 견해 혹은 관심사를 알고 싶어서 해당 내용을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봤어요. 그러면 유튜브 알고리즘은 그 내용과 관련된 내용을 계속해서 추천해 주겠죠. 그래서 한번 다소 진보적인 내용을 검색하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진보적인 내용을 추천해 줄 거고, 한 번 보수적인 내용을 검색하면 그 다음부터는 계속 보수적인 내용을 추천해 주게 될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조선일보 기사에서 다뤄졌는데요. 같이 보겠습니다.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죠. 클릭 몇 번에 중도층이 어느새 좌우 극단 지지자가 되어 있더라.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러니까 다른 쪽의 견해, 나와 다른 쪽의 견해를 검색해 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 질문에 대해서 절반 이상이 그런 적이 거의 없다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한 번 어떤 입장을 취하게 되면 계속해서 그 입장과 관련된 정보만 제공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 내가 가진 입장과 반대되는 견해를 만날 겨를이 거의 없고요. 내 입장만 계속해서 강화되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약간 중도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우연히 진보적인 데 발을 한번 들여놓으면 계속해서 진보적인 것만 접하게 되면서 그 사람의 성향도 진보화가 되고 극단적인 진보화가 되고, 반대로 보수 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사회가 중도층이 어느새 좌우 극단의 지지자가 돼버리고 사회의 허리에 해당되는 중도층이 사라져버린다. 이것은 사회적인 통합에 있어서 굉장히 문제가 되는 요소예요. 뒤에 있는 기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소셜미디어의 알고리즘은 특정 성향을 극단화하기 때문에 우리 사회의 허리에 해당하는 중도층을 얇아지게 만든다는 문제를 낳을 수 있다. 한국 사회 갈등의 골도 깊어지고 있다. 고려대 동아시아연구원 등의 조사에 따르면 민주당계, 현 여당이죠. 정당 지지자와 국민의힘, 야당, 이쪽 계열 정당 지지자의 이념 간격의 평균 거리는 지난 15년간 3.2배나 넓어졌다. 그러니 이 사회 이념 성향이 점점 극단화되고 이 중간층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기억해둘 만한 개념은 두 가지 정도예요. 하나는 확증 편향입니다. 확증 편향은 쉽게 말해서 내가 보고 싶은 것, 믿고 싶은 것만 계속해서 골라보게 되는 심리적인 정향. 그래서 내가 기존에 믿고 있던 것을 점점 더 강화해서 믿게 되는 그런 심리적인 특성을 말하고요. echo chamber 효과라고 해서 어떤 이 방 안에서 메아리가 이렇게 치게 되는 거죠. 내가 말한 것이 메아리가 돼서 다시 나에게 들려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래 말하고 있던 혹은 내가 생각하던 것들이 점점 강화되는 현상이죠. 이 두 가지 모두 확증 편향 혹은 echo chamber 효과가 우리가 아까 말했던 검색 알고리즘이 사회 통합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설명하는 데 잘 쓰일 수 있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알고리즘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우리 스스로 의식적이고 의도적으로 다른 관심사, 내가 만약에 강아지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면 의도적으로라도 고양이 혹은 아이스크림에도 관심을 좀 가져보고요. 내가 만약에 진보 성향이라면 의도적으로라도 보수 성향의 견해를 보려고 하는 그런 의도적이고 의식적인 노력, 그러한 관점을 찾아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럴 때라만이 어떤 유튜브와 같은 소셜미디어의 알고리즘의 지배를 받지 않고 우리 스스로가 우리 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주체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 이 점을 같이 기억해두면 좋겠네요.
두 번째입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이라고 제목을 달아봤어요. 이 사진은 작년에 찍힌 사진인데요. 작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사상 유례 없이 긴 장마가 진행됐죠. 무려 49일 동안 장마가 진행되면서 물난리가 크게 났는데요. 전국 방방곡곡에서 이런 물난리가 나는 와중에 소들이 떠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소들이. 올해 이 소의 해기도 한데요. 소들이 떠내려가다가 어떤 건물 옥상에 걸쳐진 거예요. 소들이. 그러다 이제 물이 빠지니까 저렇게 옥상 위에 그냥 머물게 된 거죠. 오도 가도 못하게 됐소. 이렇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 소들을 크레인으로 이제 끌어내리는 진풍경이 연출되기도 했는데요. 그만큼 지금 기후변화라는 것이 언젠간 나타나겠지라고 하는 것에서 이젠 실제로 우리나라에도 당장 지금의 현실에도 미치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대두됐습니다. 자, 이러한 기후변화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와 관련된 신문기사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경향신문 2021년 1월 6일자인데요. 회복 불가능한 기후, 시행착오는 무의미하다. 경제판을 통째로 바꿔야 산다. 무슨 말일까요? 전쟁, 감염병, 금융위기 등 이제껏 인류가 겪은 위기는 시행착오를 통해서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가 있었는데 기후위기는 회복이 불가능하다는 점에서 이런 위기들과는 완전히 다르다. 그렇죠. 한 번 좀 실수를 해보고 이거 잘못됐다. 우리 그럼 이렇게 해봐야겠다. 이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기후는 한 번 망가지면 되돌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탄소 중립을 하지 않으면 위기에 처한다. 최근 들어서 아주 구글이나 애플과 같은 글로벌 기업들은 그래서 이러한 운동에 동참하고 있어요. 보시면 RE100, 즉 Renewable Energy 100, 재생에너지 100%로 만든 제품만 다루겠다. 이러한 선언이에요. RE100으로 생산하지 않으면 취급하지 않겠다는 선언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사 맨 마지막에 보세요. 당장 경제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탄소 중립 전환이 필요하다. 즉 경제 체질 자체를 탄소 중립적으로 바꾸는 것이 단지 환경을 지키자라는 선언적인 의미에서 벗어나서 실제 우리 경제 현실을 위해서도 아주 중요하다는 얘기죠. 관련 기사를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한겨레신문 1월 4일자인데요. 성장을 외치면서 탄소 중립은 불가능, 경제 체제를 바꿀 때다. 기후위기 대응은 화석 에너지를 재생 가능 에너지로 전환하는 에너지 전환 정도의 문제를 넘어서서 그 정도의 문제로서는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이 살아가는 방식 자체를 바꾸고 각 국가와 지구 전체의 자원 배분 방식과 경제 체제를 바꿔야 가능한 일이다. 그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냥 나무 몇 그루 더 심고 환경보호 캠페인 이런 걸로는 더 이상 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경제의 체질 자체를 바꿔야 된다는 뜻이죠.
밑에 있는 기사 마저 읽어볼까요? 따라서 경제활동의 목적과 주체, 공간을 재구성하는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 자원을 꼭 필요한 생산과 소비에 사용하고 먹거리와 에너지를 지역 단위로 생산하는 사회, 상품과 인간의 이동이 줄어드는 사회로 나아가야 한다. 자꾸 이동이 많아지면 그 과정 속에서 탄소를 많이 배출하게 되니까요. 그래서 그 지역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새로운 경제 시스템을 발전시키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지금 얘기한 것처럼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은 경제의 체질 혹은 구조 자체를 변화시켜야 된다는 측면이 아주 중요한데요. 그럼 우리 개개인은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자, 앞에 있는 소녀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올해 18살 성인이 됐으니까 더 이상 소녀라고 할 수 없겠네요. 스웨덴의 환경운동가 툰베리인데요. 이렇게 선언을 했다는 거예요. 새 옷을 사지 않겠다. 뭐라고 얘기했는지 볼까요? 새 옷을 사지 않겠다. 옷을 가진 이들에게 더 필요하지 않은 옷이 있는지, 그럼 자기가 빌려서 혹은 얻어서 입겠다는 거죠. 옷을 빌릴 수 있는지 물어볼 것이다. 필요하지 않은 옷을 살 필요가 없으니까 그것은 희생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왜 하필이면 옷일까요? 이산화탄소, 즉 탄소를 배출하는 가장 큰 산업은 항공산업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의류산업입니다. 의류산업은 굉장히 많은 오염물질을 배출하고요. 굉장히 많은 물을 사용하죠. 그런 맥락에서 자기가 새롭게 더 옷을 사서 입지는 않겠다. 이것은 사소한 실천이지만 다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 탄소 중립을 위한 개인이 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첫걸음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리해본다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사회 구조적인 변화가 물론 필요해요. 경제 체질 자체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 개개인도 불필요한 어떤 소비를 막고 탄소를 낭비하는 일을 막기 위한 우리 일상 속에서의 사소한 실천, 이 두 가지가 함께 병행돼야죠. 즉, 사회적인 측면과 개인적인 측면에서 이러한 노력이 함께 진행될 때 기후변화에 대한 대응도 유효하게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